괜찮다. 어, 버스가 몇 개나 가나 볼까요? 이게 강남 가는 버스인데 빨간색이 강남 가는 버스. 어, 괜찮네요. 버스도 많이 오고. 어, 길이 굉장히 깨끗해요. 그래서 아, 이쪽으로 쭉 가면 한국민속촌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길이 깨끗하고 이제 세 번째 아파트 역북마을 보성이네요. 이름이 역북마을 보성 아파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저기 저기 엄청 큰 홈마트가 있어요. 여기 마트 마트 엄청 큰 마트가 있습니다. 방금 봤던 삼한 나우빌 아파트가 아무래도 언덕에 있어서 어, 언덕에서 살아본 저, 저는 음, 점수를 높이 주지는 못했어요. 근데 삼한 나우빌 아파트는 대형 평수 위주라서 가격대가 어, 아까 봤던 금호 어울림보다 좀 더 높았고 아무래도 저렇게 마트나 여기 초등학교, 중학교 옆에 있다고 하니까 가격이 좀 더 비싼 걸로 확인됩니다. 어. 아무래도 여기 옆에가 초등학교랑 중학교라서 역북초인가 봐요, 여기가. 오, 뭔가 학교 옆이라 그런가 되게 조용하고 어, 평일에는 아마 좀 애들 보내기 안심될 것 같은 느낌? 확실히 다른 아파트에 비해서는 다른 아파트에 비해서는 조금 연식이 있어 보이는 케이씨씨 아파트입니다. 자, 이제 케이씨씨 아파트 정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여기 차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오네요. 어, 여기는 신호등이 있네요. 다른 데는 신호등이 지금 없어갖고 실수로 무단횡단할 뻔했어요. 해가 너무 잘 들어오죠? 정면에. 이쪽이 정문이고 이쪽이 후문인 걸로 보입니다. 단지가 좀 작은 것 같아요. 지금 단지 밖으로 나오는 차들이 꽤 많아요. 여긴 아무래도 이제 초품아, 또 중학교도 저쪽에 끝에, 중학교도 저쪽 끝에 있다 보니까 어, 엄마들한테 인기가 굉장히 많을 것 같고 애들이 왠지 되게 순할 것 같은 느낌?
자, 어... 네, 파란불이 켜졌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북마을 보성아파트. 여기는 아마 일 층에 보안시설이 없을 것 같아요. 좀 연식이 오래된 아파트라서. 어. 네. 씨씨티비 촬영은 하는데 보안시설도 있긴 있네요. 여기가 예, 저쪽이 백일 동이고, 음, 여기 몇 동일까요? 해 잘 들어오는 동이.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아, 몇 분일까? 아홉 시 한 사십 분쯤 됐나? 아, 여기 보이는 동이 지금, 오, 근데 도보 이런 데 되게 잘 돼 있어요. 평지라서 확실히. 여기가 백삼 동이네요. 백삼 동. 어, 여기가 케이씨씨 금강아파트고요. 어, 지상주차가 가능합니다. 저 옆에는 이제 임대 아파트로 추정되는 이 단지 아파트 있고요. 이렇게 보안이 있고요. 오, 근데 단지를 되게, 단지가 되게 깨끗해요. 생각보다. 뭔가 보수를 잘하는 느낌? 어, 해도 그래도 한 삼 층 이상부터는 해가 또 잘 들어오는 거, 한 사 층? 한 사, 오 층 이상부터는 해가 나름 잘 들어오는 것 같고요. 이렇게 저 건너편에도 신성 아파트라고 있는데, 아, 확실히 아파트가 좀 작은 것 같아요. 놀이터가 하나밖에 없어요. 그리고 옆 단지 아파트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옆에도 역북마을이긴 한데 신성 아파트라고 옆에는 또 다릅니다. 막혀 있어요, 아파트길이. 아, 이쪽에도 후문이 있네요. 쪽문? 저기 쪽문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어, 여기 지금 대로변이라서 그런가 소음 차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나무길이 있어요. 나무로 산책할 수 있는 느낌? 숲 같은 느낌. 그리고 이렇게 쪽문으로 나오면 아까 봤던 그 대로변에 저쪽 주황색이 마트, 커피숍, 학원 이런 식으로 상가가 또 있네요. 오, 여기 되게 괜찮은데 이 동네? 아, 네, 이런 식으로. 아, 성남보다 여기를 먼저 봤으면 일로 이사 오질 않았을까 싶을 정도로 평지에다가 도로가 깨끗하고 상가가 굉장히 많고 약간 대전의 둔산동 같은 느낌? 여기만 봤을 때는?